반갑습니다. 이 밭은 사과 후브락스 M26 작은 묘목입니다. 여기는 대략 사과 묘목수가 한 170 정도 되는데요. 후브락스가 한 70% 되고 또 미시마 묘목이 한 30% 됩니다. 잠깐 저희 착색된 걸 좀 보실게요. 요 나무는 미시마 좀 착색이 좀 늦고요. 또 요런 데는 후브락스가 조금 착색이 좀 빠른 것 같아요. 색깔도 이렇게 빨리 착색이 돌고 있습니다. 그리고 전체적으로 이렇게 이제 사과색이 돌고 있어요. 자, 오늘 날짜를 좀 보여드릴게요. 오늘 날짜가 10월 20일입니다. 오늘 10월 20일 날 좀 영상을 찍고 있고요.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뭐 사과 맛있게 한다든가 뭐 착색이 이 정도 됐으니까 뭐 여러분들 얘기하려는 게 아니고요. 앞으로 이 부사바 사과를 조금씩 관리하기 위해서 제가 오늘 한 게 있는데요. 그게 뭔지 여러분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사과 농사를 짓는 분 중에서 아니면 뭐 과일 농사를 짓는 분 중에서 나무를 밭에 다 심었다고 나무마다 똑같이 사과가 커지고 착색이 똑같이 되고 그렇지는 않잖아요. 저희 밭도 마찬가지입니다. 보시는 것처럼 요 나무는 좀 수세가 약합니다. 또 심은 지도 얼마 되진 않았지만은요, 전체적으로 착색도 안 되고 나무가 영 안 좋아요. 그래서 요거는 이제 내년에 이제 사과 묘목을 제가 신청해 놨는데요. 요거는 이제 베버리고 새로 심어야 될 것 같아요. 여러분들도 마찬가지겠지만 저 역시도 기억력이 좋지 않습니다. 나무마다 어떻게 착색이 빨리 되고 컸던 거 이런 걸 기억을 할 수가 없잖아요. 그래서 올해는 내년을 위해서 나무마다 명찰을 다 달아놨습니다. 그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이 사과가 달린 나무를 보면서 말씀을 드릴게요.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어디까지나 제 기준, 제 방식대로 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영상을 보시고 욕을 한다든가 이런 댓글을 남기시면 안 됩니다. 어디까지나 저만의 방식입니다. 자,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다른 나무에 비해서 이렇게 보다는 착색이 빨리 돌았고, 그리고 사과도 봤을 때 큽니다. 제가 보여드릴게요. 제 주먹보다도 비슷하게 됐고, 좀 작은 데는 작지만요, 전체적으로 봤을 때 사과 착색도 그렇고 크기도 그렇고, 그리고 나무 수세도 이 정도면 괜찮아요. 잎도 지금 많이 달려 있고 또 표시를 한 상태지만은 잎 상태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이 사과나무에 대해서 제가 저만의 알 수 있게 이렇게 체크를 한 게 있거든요. 그거 보여드릴게요. 명찰처럼 만들었는데요.
이렇게 이제 글씨가 적혀 있습니다. 자, 제일 첫 번째는 색이라고 적혔고, 그 아래 크자 적혔고, 그 아래는 숫자 적혔죠. 이 색이라는 거는 사과 착색을 말하는 거예요. 이제 사과를 수확할 때 착색이 잘 되었는가 안 되었는가, 그걸 하기 위해서 상중하로 해서 저만의 알 수 있게 해놨습니다. 착색이 잘 되었으니까 상이라고 해놓고요. 그리고 그 아래쪽에는 커졌죠. 이게 크기입니다. 크기. 사과 크기가 전체적으로 봤을 때 크냐 작으냐, 수확할 때 그때는 이제 사과 크기가 전체 좋잖아요. 그래서 상이라고 해놨고요. 자, 아래쪽에 숫자 적어 놓은 건 뭐냐면 사과를 수확 시기에 나무 수세, 세력이라든가 이런 게 전체적으로 어떤가, 그걸 또 적어 놓은 겁니다. 그래서 이제 전체적으로도 사과 수세는 좀 좋아요. 그래서 상이라고 적어 놨습니다. 이렇게 이제 저만의 알 수 있도록 이렇게 세 가지를 적어 놨습니다. 상중하로 해서 적어 놨고, 만약에 색깔이 안 난 거 이런 거는 어떻게 했는지 보여드릴게요. 이 나무는 미시마 나무입니다. 그런데 키우시는 분마다 다 다르겠지만 저희는 미시마가 색깔이 좀 잘 안 돌더라고요. 그래서 크기도 좀 크긴 한데요, 착색 자체가 좀 잘 안 돼요. 아까 후브락사와 좀 많이 다르죠. 그래서 여기는 제가 명찰을 어떻게 달아놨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보면 제일 위에 쪽에 색이라 적인데 하 돼 있죠. 여기 색깔이 하, 색깔이 잘 안 돌았다. 크기는 중간 사이즈도 있었고 또 큰 사이즈도 있기 때문에 제가 중이라고 적어놨습니다. 작은 것도 있기 때문에 작은 거에서 중을 적어놨고, 수세는 좋아요. 나무 수세는 좋기 때문에 상으로 적어놨습니다. 자, 요렇게 착색이 안 된 거, 요렇게 보신 것처럼 사과 착색이라든가 그리고 크기라든가 또 나무 수세, 세력에 따라서 제가 세 가지를 적어놨습니다. 자, 요렇게 오래 적어 놓고 나면 내년 25년도는 제가 중간중간에 체크를 다시 할 겁니다. 체크를 해가면서 조금씩 이제 문제되는 것들을 좀 적어 놓으면 가을 수확할 때 아니면 내년 봄에 뭐 영양제를 친다든가 아니면 가을 거지가 끝나고 나서 뭐 비료라든가 그다음에 퇴비라든가 이런 것들을 조금 조절하면 될 것 같아서 이런 방법으로 해서 올해는 했습니다. 저도 이 밭에 이제 각각 나무마다 명찰을 달기 위해서 이제 오전 내내 이렇게 고생해서 다 적어가면서 일일이 다 달았습니다. 그 재료는 뭐냐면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PT병 있죠? 그 물병이죠. 요거 잘라 가지고 구멍 뚫어 가지고 이렇게 이제 오전 내내 체크하면서 달았습니다. 이런 재료를 쓰니까, 그리고 뭐 지워지지도 않아요. 만약 종이라든가 이런 게 했으면 비가 오면 젖으면 떨어지겠죠. 그래서 오늘 준비한 영상은 내년, 내후년 사과를 잘 키우기 위해서 저만의 방법으로 해서 명찰을 사과나무마다 다 달아놨습니다.
자, 요런 것도 보시면 착색이 잘 안 되고 사과도 작습니다. 자, 옆에는 사과는 작은데 착색이 잘 돌았죠. 그런 걸 체크를 했어요. 자, 방금 말씀드린 대로 착색은 잘 되었는데 크기가 작잖아요. 그래서 이제 상 아래쪽이나 뭐 하 해도 되는데 상 아래쪽으로 이렇게 화살표를 했습니다. 수세는 좋기 때문에 상을 했고요. 또 여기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사과 크기도 작고 그 다음에 색깔도 영 안 좋죠. 그리고 수세는 좋은데 그래서 적어 놓은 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보시게 보면 착색은 중으로 해놨고, 그리고 크기도 중보다는 조금 크죠. 그래서 그렇게 이제 표시해 놨고요. 수세는 상, 이렇게 이제 수세는 좋으니까 이런 식으로 해서 잎도 건강하거든요. 이렇게 해서 그 세 가지를 적어서 명찰을 다 달았습니다. 자, 여러분들도 뭐 사과 농사 짓는 분도 많을 거고 또 다른 과일 농사 짓는 분도 많을 건데요. 자기만의 방법으로 해서 과일 농사는 지면은 틀림없이 잘 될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. 저도 앞으로 계속 농사를 잘 짓기 위해서 이렇게 이제 나름대로 남 하지 않은 이런 것들을 좀 신경 써서 하고 있는 겁니다. 농사라는 게 뭐 사실 정답은 없잖아요. 자기만의 가지고 있는 기술이라든가 또 하는 방법을 조금 다르게 해서 농사를 좀 짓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일단 이런 식으로 해서 명찰을 만들었습니다. 기억력이 좋지 않기 때문에 이 밭은 이제 나무 묘목수가 사실 얼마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했지만요. 사과나무가 많으신 분들은 사실 이렇게 하기가 힘들죠. 저는 이만큼 한 것도 진짜 사과나무에 신경을 많이 썼다고 생각해요. 알고 있지만 안 하신 분들 엄청 많아요. 하지만 저는 조금씩이라도 신경을 쓰고 진짜 진정으로 사과 농사를 잘 짓고 싶어요. 사과 농사도 마찬가지겠지만 농사는 자기가 농사를 포기하고 안 질 때까지, 그때까지는 계속 공부를 해야 되는 것 같아요. 여러분들도 뭐 저처럼까지는 할 필요 없겠지만 나무마다 세력 다르고 색깔 다르고 다 맛 다르듯이 체크해 가면서 농사 지면은 틀림없이 맛있는 사과를 수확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오늘 영상은 이걸로 끝낼게요. 다음 영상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